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분양가가
부동산 다름입니다. 제가 여기는 103동의 5라인입니다. 층수는 15층에서 20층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응?
view는 이렇게 보입니다.
아, 여기가 괜찮아요.
이런 느낌으로 저쪽에 넓은 바다도 볼 수 있고
타입은 이게 이게 달라.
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B타입은 이게 방이 알파룸이 있고 A타입은 이게 없어요.
그러면 이렇게 보시고 여기 베타룸이니까 이따 보도록 하고 안방부터 보겠습니다. 안방 view는 이렇게 돼 있고요. 84B 타입이니까 이렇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대가 되어 있고 안방은 샤워부스하고 양변기, 여기는 세면대. 여기 보실 곳은 이제 베타룸인데요.
그러니까 매매하시는 최고는
작지 않고 실용적으로 뭐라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뒤에 보이는 view는 이렇게 호수 view가 보이고요.
방금 전에 B84B 타입 거든요. 거기는
여기는 이제 냉장고,
분양 가격이 싸니까 자이더스타가
주방은 디귿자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용도실이고요. 네, 이제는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은 이런 느낌이고 103동의 5라인 방에서 보는 view는 이런 느낌입니다.
B타입이 알파가 딱 나와가지고 이 공간이 나오는데 그게 A타입은 이게 없어요. 이게
여기만 있는 구조 아니야? 여기만 있잖아. 다른 데는 다 없잖아.
A타입은 이게 다이닝으로 있어요.
여기 있으면 생색이었어.
네. 왜? 우리는 지금 다른 여기는 또 103동이고 103동 183동. 네. 구조는 여기 방은
공용욕실, 마지막으로 현관, 간접조명 등 신발장, 그리고 여기 현관 창고입니다. 이렇게. 네, 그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